이분이 원래 문재인 대통령 그 감옥 보내자고 들어눕기도 하고 그리고 앞장서 가지고 윤석열 정권의 탄생을 기원하고 열심히 선거운동을 했던 분입니다.
네.
의사였어요.
의사.
게다가 또 소아청소년과협회 회장이기도 했어요. 이분이 오늘 이런 글을 올렸습니다. 보시죠.
야.
네. 아, 이틀막에 이어 이제 손틀막 나오겠네.
나는 <laughs> 손들막 손은 꺾어버릴 텐데.
이야. 물리치료 효과 확실하네.
<laughs> 마사지를 좀 해줬더니 입이 막히니까 이제 손가락으로.
예, 확실하게. 거의 뭐,
좀 많은 분들이 속마음으로 저런 마음들을 갖고 있을 거예요. 내가 잘할 줄 알고 또 민주당이 싫어서 뽑아놨더니 이게
네.
음.
뭐냐, 부끄럽고 창피하고 말은 못하고.
음,
임현택이 나섰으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마음껏 자유롭게 표현하시기 바래요.
음.
이제 포스팅에 참 군더더기가 없네. <laughs>